하위 하위.
안녕.
안녕 안녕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 안녕.
안녕.
악녀님 오랜만이에요.
네.
나도.
맞아요.
네.
오랜만이네요.
얘는 요새 남자 생겼어.
그래?
그 하세님이라고 요새 남자 생겨가지고
나 방송 아!
아 근데 어제도 같이 방송하던 거 아니었나?
그제도.
그분이랑? 그제도? 미쳤네.
미쳤네.
<laughs> 미쳤네까지.
<laughs>
미쳤네. 미쳤네.
아 방송에서 그렇게
아니 이거 뽕이 질투 뭐야 방금?
대놓고 연애를 하면 어떡해.
아, 또 시작이네.
어머머 어머머.
이거 스트레 이거 다 미쳤어. 나 미쳤다고.
붕어 반갑고.
누구야 누구야? 누구랑 연애해?
하세님이라고 했어.
나 너.
하세님 하세님.
아니
하세님?
응 하세님 하세님. 멋있어 멋있어.
잘 어울려.
잘 어울려.
누군지도 모르면서 잘 어울려 뭐야.
아니야, 알아.
아, 난 진짜 알아.
아니야, 나 악녀 누나 유튜브 봤어.
난 진짜 알아. 난 예전부터 알았어.
나도.
다들 거짓말하지 마. <laughs>
이름 궁합 보면 98% 나올 듯? 진짜. 악녀 하세 이렇게 해가지고 다음 모음에서.
<laughs> 그 더하는 거 개 귀엽네. <laughs>
잠깐만. 아, 오늘 기적의 매치업이네.
왜지?
T1 팬 나나양 젠지 스트리머 감블러.
쟤 젠지야?
어?
아, 너 다시 들어갔어?
예, 뭐 어쩌다 보니.
아, 진짜?
희대의 싸움이다.
아니 근데 안 되지.
머리끄댕이 잡아주세요, 제발.
2등이잖아.
<laughs> 댐.
응, 아직 결승 아님 몰라.
저 어떻게 방지 어그로 끌어도 돼요?
나는 근데 이터널 리턴 전형인데.
아, 이터널 리턴 전형이야?
그런가? 좀 그런가? 그럼
살짝 비비기 좀 그렇지. 내가 거기 비비긴.
아니 붕어야, 너가 초대를 다 보내네?
아,
저 오늘 그렇게 오래 못하니까 호다닥 해야 됨.
왜냐 금방 가야 돼서 그래 쟤. <laughs>
네?
어디 간다 했지?
머리 색칠하러.
아니 그렇게 중요한 거 아닌데 우리보다 머리 색칠이
그러니까 뭐가 그렇게 중요하다고.
그니까.
그러니까
근데 붕어가 또 3월 26일 날 공방 하거든, 공방.
2시간 정도 그냥. 어? 무슨 공부?
어?
이터널 리턴 공방 하는데
캠을 켜야 한대.
진짜로?
아, 그래서 이뻐야 되구나.
어
그럼 넌 안 해도 이뻐.
안 해도 이뻐 임마.
나가려는 거야?
어, 뭐야?
그러니까.
선배님 나랑 똑같이 말하는 거 봐.
더 이쁘게 보여야지.
악녀님 공통점 만들지 마세요.
아, 야, 잠깐만. 하세영이랑 나랑 엮은 이유가 그것 때문이니 설마?
어?
<laughs> 너 나한테 벗어나려고 너 지금 이러는 거야?
<laughs>
밟아넘치려고?
너 근데 벗어나려고는 무슨 소리야? 이미 들어간 적도 없는데. <laughs>
<laughs> 서민아, 너가 들어온 적은 없지만 내가 풍겨 넣을 수는 있어.
나나양 마음 꺼내고 웃어줘.
우리 어떻게 좀 LCK T1 조합으로 가볼까?
요즘 LCK T1 조합이면 자야가 필요한데 자야가 없네.
제이스가 없는데?
노틸이 필요한데 노틸이 없네.
내가 자야를 할게. 내가 자야 정글을 할게.
아, 자야 정글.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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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스트림 거의 안 해봤는데.
<laughs> 내가 자야 정글을 할게. 재밌는 거 봤는데 신드라 정글 해도 돼?
근데 굳이 안 해도 되긴 해.
어 맞아.
아니야, 보여줄게.
나린다미.
일단 내 루시안을 봐. 이거 일단 망했어 우리.
나 신드라 정글 해도 돼?
T1 조합은 아니야.
해도 돼. <laughs> 근데 돌아줘, 그거?
악녀님 모두가 이 악물고 무시하고 있잖아요.
어, 네? 아, <laughs> 아, 다들 못 들은 줄 알았는데 아니었구나.
<laughs> 네.
<laughs>
이 악물고 무시하고 있었어요.
죄송합니다. 아, 못 들은 줄 알고.
뭐야, 나트 뭐야 갑자기.
요네일 줄 알고 했는데 티모야. 갱점녀.
에?
가보는 거야.
<laughs>
<clears throat> 나트님?
<laughs>
네, 네.
나트님?
어, 뭐야, 나 마이크 꺼져 있어? 어, 뭐야.
혹시 대답을 하고 있는데 안 들리는 건가 우리가?
아, 어? 나 지금 계속 대답했는데 안 들렸어? 응?
난 안 왔는데?
들렸는데?
나 뭐야, 나나양 목소리가 안 들리는데?
나도 안 들리는데?
어?
나도 안 들려.
나만 들리는데?
아 뭐야, 나 나나양 음성을 0% 만들어놨어.
불러. 왜?
나 그래서 여태까지
<laughs>
그래놓고.
나나양이 무슨 말 하는지 하나도 안 들려고 나나양이 바쁜가 하고 있었어.
그래?
어, 진짜로?
미.
어, 난 성현이가 놀리는 줄 알고 나 안 들리는 척했는데?
어, <laughs> 야, 이씨. 예은아.
너가 더 나빴어.
아, 미안해.
이건 고의네. 와, 나무정령 테두리 개멋지다.
다키버스의 느낌.
나머지 테두리가 어딨어?
근데 아이디를 못 읽게 했어가지고 강철 그 <laughs> 악녀 테두리 멋졌어.
강철 고추 김철아?
강철 고추! 강철 고추라고 왜 안 외워? 그냥 철왕씨라고 하면 돼. 내가 철왕씨.
강철 페퍼.
철랑씨 강철 페.
강철 칠리?
나나양님 자랭 브론즈 4네요.
와, 진짜 최악이다.
왜 최악이야?
<laughs>
내가 최악이라는 거지? 그런 걸 언급하고.
아, 그니까, 그래, 성현아.
어어어.
너 진짜 최악이다.
아 그치, 내가 최악이지?
그래, 왜 그랬어?
어. 나는 또 나나양 보고 브론즈 4 최악이다 이런 줄 알고.
아유, 설마.
이미 상처는 받았고. <laughs>
바로 와, 바로 와, 바로 와. 오케이,
어, 이 자식들
아니?
오케이.
놀고 있나 본데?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이거.
어떡하지?
숨는 게 낫지
일로 와.
나 가.
야, 만약에
않았어?
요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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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네.
템포 맞춰, 템포 맞춰.
아, 아쉽다.
하자, 하자. Tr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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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ry.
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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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왜 뛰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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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었어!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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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나이스.
아니 이게 T1 팬 나나야?
역시.
아싸, 킬 먹고 간다.
leash해줘야겠다.
마이 Q 소리가 안 들려. 어디 갔다 얘.
엑스로플.
그럼 내가 잡았는데?
아니, 나우스!
내가 솔킬을 다지. <laughs> 너무 멋져, 멋져.
나우스 티모를 어떻게 잡은 거야?
뭐야! 심지어 두 번이나 잡았잖아?
랄랄랄랄라.
한 번인데 나.
처음에 잡았잖아, 예은아.
나 이슈.
어이, 악너.
아, 손가락 이슈, 손가락 이슈.
악너 집중해.
오타. 아, 죄송, 죄송.
징크스 초강력 초토화 로켓도 빠짐?
오, 해설진 출신이신가요?
어, 죽었다.
나트.
나트가, 아.
나 하도 그걸 듣다 보니까
잠깐 나트. 티모 상대로 판관장아.
아니, 그 나머지 생각한 건데. 티모 빼고.
역시.
아니, 근데 좀
김뿡!
와.
아프긴 해.
어?
지금 그녀의 뇌에는 뇌지컬이 장착되어 있다고. 18년생의 뇌지컬이. 얕보지 마.
그니까,
그녀의 뇌지컬을.
내가 옳지 못했다.
내가 옳았나?
다 생각이 있다.
내가 옳은 것 같아.
오!
나우스!
야, 근데 성현이 저 제냐타 준내 잘하는데?
젠야타가
젠야타요?
아, 괜찮았어?
젠야타가 왔어.
아, 진짜 기가 막힌데?
아, 오버워치 마렵네.
나 아주 감탄을 했음.
나 좀 감탄을 했음.
그러면 말해줘
문화체 뭐야?
욕 먹자, 욕 먹자.
실마유시 내 이름.
아, 뽕이야?
쏘다.
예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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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뛰어. 그렇지.
아, 나이스!
마이는 CC가 약이야.
재미 못 봤네.
아니 조금 증명된 것 같은데요 나나양님?
어?
아, 나랑
잘해지나?
근데.
괜찮은데요?
18년생 T1 팬 나나양은 실제로 리그 오브 레전드 잘할까?
잘하네?
동그라미.
맞는데? <laughs> 나 잘했는데?
아, 근데 한 판으로 다 해결을 해주시는 분이신데요?
<laughs>
여기까지 하죠. 아, 잘한 것 같으니까.
아, 어라? <laughs>
증명 다 한 것 같은데.